어린이를 위한 이음 선교. 미래를 보는 교회는 아이를 먼저 본다. 반대로 오늘만 보는 교회는 내일을 잃는다. 예배당은 크고 깔끔한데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들리지 않는다. 심지어 유치부부터 고등부까지 단 한 명도 없는 교회가 적지 않다. 말씀이 없는 주일학교, 선물로 아이를 묶어두려는 프로그램, 20년 전 방식 그대로 돌아가는 교육 시스템. 이건 교육이 아니라 유혹이고 선교가 아니라 회피다. 아이들이 교회에서 사라진다는 건 교회의 미래가 비워진다는 의미다. 배가 고프다고 종자씨를 삶아먹는 농부는 없다. 교회도 지금의 위기 앞에서 제일 좋은 것, 곧 다음 세대에 투자해야 한다. 제일 좋은 것을 미래에 남기는 것이 지혜다. 준비하지 않는 교회는 멸망을 선택하는 거다. 어릴 적의 신앙은 평생을 간다. 그런데 지금은 그 씨조차 찾아보기 어렵다. 20대 청년 10명 중 3명만 크리스천이고 그 절반은 교회를 떠난 가나안 성도라 한다. 더 무서운 건 이 수치가 나이가 어릴수록 더 심각해진다는 것이다. 이음 선교는 단순한 교육이 아니다. 신앙의 혈관을 이어주는 일이다. 말씀이 인생을 바꾼다는 건 아이들도 알고 있다. 사탕 발림으로 붙잡을 수는 있어도 진짜 복음 없이는 남지 않는다. 예배 준비한다며 아이들을 홀로 두고 스마트폰 게임으로 시간 때우게 만드는 건 준비가 아니라 방치다. 어린이 선교가 어려운 게 아니다. 어른들이 게으른 것이다. 과거의 신앙은 기적을 체험하며 자라났다. 앞으로는 기적 없는 시대, 말씀만으로 믿음을 선택해야 하는 시대가 다가올 수 있다. 그래서 더더욱 어릴 때부터 깊은 말씀의 뿌리가 필요하다. 작은 물방울이 모여 시냇물이 되고 강을 이루고 바다로 나아가듯 신앙의 전승도 그렇게 흘러야 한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켜 그 모든 길로 행하라. 이건 선택이 아니라 명령이다. 이음 선교는 선택이 아니다. 절박한 생존의 길이다. 잊지 않으면 끊기고 끊기면 끝이다. 너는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우리에게 다음 세대를 잇는 이음 선교의 사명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말씀이 아이들 마음에 심기워져 평생을 흔들지 않는 믿음으로 자라게 하소서. 아이들이 사라지는 교회가 아니라 아이로 인해 살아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게으름과 무관심을 회개하고 진짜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어른의 신앙이 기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 흐르는 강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